자, 오 번 문제로 들어가는데요. 음, 요거는 어, 어휘 공부가 조금 약하신 분이라면 어렵게 느껴졌을 것이고, 어, 김태동 파워보카를 어, 정확하게 이해하셨다면은 공부를 좀 많이 하신 분이라면 이거 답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de라는 접두사는 증가와 추락 이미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증가, 더 이런 말이고 vast는 넓은, 광활한 뜻이라 했죠. 어, 건물이 이렇게 놓여져 있었는데 이거를 파괴를 시킵니다. 그러면 이게 전부 다 무너져 버리겠죠. 그럼 더 넓어 보이겠죠. 그래서 devastating이 파괴시키는 단어입니다. 뭔가 전멸시키고 파괴시키는 거. 그럼 단어를 찾아야 되는데 beneficial은 bene가 들어가면 좋은 이미지라 했죠. 어른 말씀 우리에게 fy, 피와 살에 좋은 것이다. 피와 살에 좋은 것이다. 유익한 거라 했죠. 유익한 이로운 뜻이라 했고, 어, 그 다음에 debilitating, de는 증가죠. D에 비리비리, 몸 자체가 지금 몸이 지금 더 비리비리해지고 있다. 쇠약해지고 있다는 이야기죠. 뭔가 쇠약해지고 있는 느낌이고, legitimate는 합법화시키다는 뜻이고, disastrous는 재앙적인, 파괴적인 뜻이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나왔죠. 파괴적인. 해석은 그러한 결과들은 adolescent, 청소년들에 대해서 바로 devastating 될 수 있다라는 것은 뭔가 파괴적이 될 수 있다, 재앙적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죠. 답은 사 번이고, 자, devastating, 김태동 파워보카에서 어디서 적중이 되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오죠? 여기 있네요. 바로 이백이십일 쪽 팔 점 영의 제일 여기 이백이십 쪽 제일 아랫부분에 나오죠. annihilate, 전멸시키다. 그래서 devastate, 더 강활하게 하려면은 바로 뭐를 그 건물을 파괴시켜야 된다겠죠. 그래서 파괴시키다, 전멸시키다. 최근에 중요한 단어 annihilate하고 devastate 요거 두 개 정리해야 되고 역시 적중이 되었죠. 예. 자, 그 다음에 육 번. 이것도 좀 어려웠죠. circumvent는 역시 이것도 김태동 파워보카에 나오는데 circum은 이거는 이제 주변이란 뜻이고 그 다음 vent는 이건 이제 배출구, 어, 주변에 배출구를 만들어서 피해버린다 했겠죠. 피해 나가다, 뭔가 회피하다, 선수치다라고 했습니다. 답은 피하다, evade가 답이 되었죠. intervene은 개입하다, 끼어들다는 뜻이고 stipulate는 명시하다, 규정하다는 뜻이고 eradicate는 어, 뿌리를 뽑을 때, 어, 뿌리채 뽑을 때 하는 말. 에라, 지까짓 게 안 뽑히나 두고 보자. 건절시키다, 뿌리채 뽑다, 건절시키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해석해 보면 어, 그것은 그들이 그것을 circumvent, 피할 수 있고 선수칠 수 있었던 방법이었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evade, 피하다 뜻이고 답은 일 번이고 요것도 김태동 파워보카 팔 점 영에 적중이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이백이십팔 쪽에 나오는 거죠. 여기 나오죠. circumvent. 주변에다가 vent, 배출구를 만들어서 뭔가 빠져나갔다는 이야기죠. 선수치다. outwit이 동의어로 중요하다 했습니다. 그래서 선수치다라는 것은 선수를 쳐서 빠져나갔다는 이야기입니다. 피해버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정리되어야 되겠고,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영작형 문법 삼십팔 번 더 갈까요? 당신이 입원했다는 것을 알았더라면, 그럼 과거에 몰랐다는 이야기죠. 과거 사실의 반대. 병문안 갔었을 텐데 병문안 과거에 못 갔다는 이야기죠. 둘 다 과거 사실의 반대니까 바로 가정법 과거 완료에 대한 이론을 알아야 문제 풀 수 있는 것이죠. 요거는 어, 김태동의 플랫폼 문법 사 번에 보면 나오죠. 여기 나오죠. 플랫폼 사 번. 어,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로서 형식은 조건절이 if 주어 일반 동사의 과거형, 비동사일 때는 were이 된다 했고, 주절은 주어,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 이렇게 되고, 가정법 과거 완료, 이거 완료가 빠져 있네요. 과거 사실의 반대로서 어, 조건절은 if 주어 had 피피가 되고 주절은 주어 조동사 과거 have 피피가 된다 했죠. 여기서 이제 조건절에서 if가 생략되면 도치된다. 이거 두 개 내용을 이해해야 풀 수 있었던 문제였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어, 영남대학교 편입 영어에서 이 내용이 많이 나온다 했죠. 혼합가정법. 혼합가정법은 어, 내년도 시험 또 준비하는 분들은 정확하게 어, 이론 시간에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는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일 번 if 주어 knew가 아니죠. had 피피가 되어 있어야 되니까. 이 번은 having 피피로 시작하는 게 분사구문이죠. 제껴야 되고, 삼 번은 had 주어 pp, 도치된 형태는 잘 됐는데 주절 쪽이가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이 되어 있는데 어, 가정법 과거 완료는 조동사 과거 have 피피가 되어 있어야 되니까 제끼고, 사 번이 had 주어 pp 도치된 형태 맞고 주절이 조동사 과거 have pp 맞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답이 되었습니다. 삼십팔 번까지.